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지리산 구령 계곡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증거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27절로 42절에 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고난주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저는 매년 맞이하는 고난주간을 통해서 십자가 고난과 죽음에 관한 말씀을 수없이 설교하였습니다. 신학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십자가 고난과 죽음은 이것이다 라고 설교하였고, 많은 사람들에게 십자가 죽음에 관한 말씀을, 고난에 관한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설교한 저로서는 아직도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못나고 못난 무지한 어리석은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이 무엇이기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을까? 그 사랑을, 그 사랑의 깊이를 아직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어리석은 못난 무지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27절에서 선지자들이 전했던 말씀을 인용하여 내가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겪을 때 너희들은 나를 다 버릴 것이다. 그리고 양들은 흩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28절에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너희들보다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아니하겠습니다. 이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는 다시금 힘을 주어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똑같은 생각으로 그런 뜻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여기 앉아 있으라. 나는 기도하고 오리라. 내가 기도하고 올 동안 너희들 여기 앉아 있으라 말씀하시고, 특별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기도하러 가십니다. 기도하시는 가운데 오늘 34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 마음이 심히 고민하는 가운데 죽게 되었다고 말씀하시면서 33절에서는 십자가 죽음을 앞에 놓고 놀라신 가운데 심히 고민하는 가운데 슬픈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 그 육체적인 고통이 얼마나 아플까, 육체적인 고통 때문에 슬퍼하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헤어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 아픔을 잊으시려고 등을 돌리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있는 예수님은 하나님 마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는 예수님은 고민하는 가운데, 놀라는 가운데 슬픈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은 가능하오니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간절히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데 얼마나 진액을 바쳐 간절히 기도하셨는지 땀방울이 땅에 떨어지는데 그 땀방울 속에 피가 섞여 나올 정도로 애절한 심령으로 간절한 심령으로 몸부림을 치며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그리고 등을 돌리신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있는 우리 예수님으로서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마음 아파 계실까, 그것 때문에 슬픈 기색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겟세마네라고 하는 말씀의 뜻은 즙을 짜는 육착기입니다. 기름을 짜는 유착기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기름을 짜듯이 온몸을 던져서 진액을 바쳐서 진액을 짜듯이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우리 예수님 마가복음 1장에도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습니다. 산에 오르시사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새벽 미명에 습관을 쫓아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매달려 진액을 짜듯이 예수님처럼 겟세마네 같은 그런 진액을 짜는 그런 기도 생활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교인도 많고 재정도 있고 교회 조직도 있다 보니 옛날 살기 힘들었을 때에 매달리며 간절히 진액 바쳐 눈물로 금식하며 몸부림치며 기도했던 그 기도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교회 재정이 빵빵한 가운데 있다 보니 애절한 마음으로 진액을 짜듯이 그런 간절한 기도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시는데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심령으로, 그런 순종하는 자세로 진액을 바쳐 기도합니다. 우리네 기도 생활은 어떻습니까?
내 뜻을 이루려고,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내 생각, 내 뜻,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그것을 관철시키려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진액을 짜듯이 그렇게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무지와 어리석음과 믿음 없음을 우리는 자복하고 회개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기도하고 와보니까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잡니다. 우리 예수님이 자고 있는 베드로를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한시 동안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겠느냐? 이 말씀을 전하고 우리 예수님 또다시 기도합니다. 와서 보니 또 잡니다. 이러기를 세 번 합니다. 우리 예수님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그리 멀지 아니한 거리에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육신이 피곤했던지 어떤 이유였던지 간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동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그 십자가의 구속의 참뜻을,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이 땅에 왜 예수님이 오시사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지 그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은 잠을 잡니다. 영적인 무지 아니겠습니까? 영적인 무지 속에 있다 보니 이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했던 거리, 기도했던 곳과 제자 베드로, 요한, 야고보이 잠을 자고 있었던 그 거리가 그리 멀지 아니한 거리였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진액을 짜듯이 기름을 짜듯이 간절히 기도할 때에 제자들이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옆에서 그 기도 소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기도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잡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기도가 실패되었습니다. 우리네 인생, 우리네 믿음 생활, 우리네 교회 생활, 기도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기도가 쉬면은 안 됩니다. 기도가 실패로 끝나면 아니 됩니다. 우리 예수님 제자들을 향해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어떻게 기도하지요? 시험 들고 나서 기도하는 우리들이 많이 계십니다. 기도는 시험 들기 전에 정신 바짝 차리고 예수님이 기름을 짜듯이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기 위하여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 그렇게 기도 생활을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이 41절에서 때가 왔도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42절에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리라 말씀하시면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서, 잠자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일어나서 함께 가자는데 함께 가는 곳이 어디게 되겠습니까? 십자가, 죽음의 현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죄악된 자리에서, 기도하지 아니하고 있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십자가를 향해서 예수님과 함께 일어나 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 일어나서 십자가를 향해서 주님과 함께 가십시다. 십자가에 가서 나와 여러분 욕심, 자아, 교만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는 죽고 내 속에 살아 역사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날마다 자신을 쳐서 십자가 아래 복종시켰습니다. 바울 신앙의 본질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알기 위해서 내놓을 만한 화려한 세상적인 이력서 분토와 같이 다 버렸습니다. 우리도 모든 세상적인 거 분토와 같이 다 버리고 십자가 구속의 사랑을 제대로 깨닫고 모두 일어나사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갑시다. 예수님과 함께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 일어나서 갑시다. 그리하여 십자가 구속의 사랑을 통해서 이 시대 앞에서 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